식습관 등의 영향으로 국내 당뇨 환자가 매년 늘고 있는 가운데 특히 젊은 층에서 당뇨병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가 발표한 당뇨병 팩트시트 논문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 삼십 세 이상 당뇨병 환자는 약 육백만 명입니다. 이천십 년 삼백십이만 명과 비교할 때 십 년 사이에 무려 두 배나 급증했습니다. 이 논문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삼십 년 이상 여섯 명 중 한 명이 당뇨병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당뇨병은 혈액 속 당 수치가 증가해 소변으로 당이 배출되는 증상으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과 밀접한 관계를 보입니다. 췌장에 있는 베타세포에서 분비되는 인슐린 호르몬은 사람이 음식물을 통해 섭취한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밀어넣어서 에너지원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비만 등의 원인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서 인슐린 분비가 증가하게 되고 이에 따른 불균형으로 당뇨병이 발병하게 됩니다. 지역 내 내분비내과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당뇨병은 약물 치료 이외에도 식사, 운동을 포함한 꾸준한 생활 관리가 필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본인에게 맞는 식이, 운동, 요법, 적절한 체중 관리, 금연과 금주 등 생활습관 개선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자신의 혈당 수치를 관리하고 합병증 유무를 파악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